코로나 잠잠해진 중국서 걸리면 수일 만에 죽는 새우 바이러스 터졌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발병지인 중국에서 또 다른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발생했다. 지난 13일 홍콩 매체 사우스 차이나 모닝 포스트는 중국 광둥성에서 새우에 치명적인 바이러스 질병이 퍼져 양식업자들이 큰 피해를 보고 있다고 보도했다. 매체에 따르면 중국 주요 새우 양식지인 광둥성에서 십각류 무지개 바이러스 1 급속도로 확산하고 있다. 십각류 무지개 바이러스 1은 감염 직후 새우가 붉게 변하고 껍질이 약해지면서 바닥에 가라앉아 죽게 되는 무서운 질병이다. 실제로 광둥성에서 양식업을 하고 있는 한 어민은 감염률과 치사율이 무서울 정도다라며 처음 감염 사실을 확인한 뒤 단 2에서 3일 만에 연못의 모든 새우가 죽었다라고 상황을 설명했다. 또 다른 어민은 이번 바이러스는 종이나 크기를 가리지 않는다며 한 연못에서 감염이 발생하면 며칠 뒤 인접한 연못도 감염될 가능성이 높아 손을 쓸 수 없는 지경이다라고 토로했다. 현재 광둥성 새우 양식어가의 4분의 1이 해당 바이러스로 심각한 피해를 입고 있다. 중국 수산과학원 측에 따르면 십각류 무지개 바이러스 1은 지난 2014년 12월 중국 저장성의 흰다리 새우에서 처음 발견됐다. 이후 계속해서 바이러스가 확산되고 있으며 한 양식장에서만 새우 3,700kg 중 3,500kg이 죽어나가고 있다. 문제는 해당 바이러스의 기원과 전파 경로가 아직 정확하게 파악되지 않았으며 인체 유해성 여부도 확인되지 않았다는 것이다. 바이러스 확산을 막을 적절한 대책이 없어 현지 어민들은 애를 먹고 있는 중이다. 다시 시작된 새우 바이러스에 광둥성 지역의 많은 어민은 양식장에 외부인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막고 있습니다.